다른 관객 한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족인가요? 가족이세요? 아, 그래요. 예쁜 따님 반갑습니다. 네, 우유빛깔 서연이 자기 소개 좀 해주실래요?
안산에서.
어디요?
안산에서.
아, 경기도 안산에서 멀리 오셨구나. 네, 반가워요. 지금 몇 살이에요?
저 22살이에요.
22살이요? 고등학교 2학년 아니고?
아니요.
저 고등학생인 줄 알았어요. 아, 너무 동안이고 예쁘시네요.
아,
자, 노래 준비하신 노래? 네.
윤하의 기다리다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, 윤하의 기다리다.
이거 아닌데? 기다리다.
기다리다. 윤하. 네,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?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? 한 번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. 그립다고 천 번쯤 말해보면 닿을까요? 울어보고 뗐으면 그댄 내 맘 알까요? 그 이름 한 번쯤 이어볼까요? 서운한 일들만 손꼽을까요? 이미 사랑이 너무 커져 있는데 그댄 내가 아니니 내 맘 같을 수 없겠죠. 그래요, 내가 더 많이 좋아한 거죠. 한 번 내 맘 다쳐도 한 번은 웃게 좋아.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시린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. 그대 말이면 뭐든 다 할 듯했었죠. 7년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. 하루 한 달을 그렇게 1년을 보지 않을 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.
박수 주세요.
어쩌다 그댈 편하게 볼까요?
언제쯤 이 욕심 다 버릴까요? 그대 모든 게 알고 싶은 나인데 언제부터 내 안에 숨은 듯이 살았나요? 꺼낼 수조차 없는 깊은 가시가 되어 아홉 번 내 맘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라서 싫은 표정 한 번조차도 편히 지은 적 없죠. 그대 맘이면 뭐든 다 할 듯했었죠. 천년 같은 긴 기다림도 그댈 보는 게 좋아. 하루 한 달을 그렇게 밀려오는 보지 않을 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. 그댈 위해 아끼고 싶어 누구도 줄 수 없죠. 나는 그대만 그대가 아니면 혼자인 게 더 편한 나라 또 어제처럼 이곳에서 기다리고 기다리는 나예요.
오! 앵콜! 네. 앵콜 듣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서진 씨 노래 정말 잘하시네요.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앵콜. 자, 아, 노래 정말 잘하네요. 엄마 아빠 중에 누가 노래 잘하세요? 아빠가 잘하시구나.
선생님 마이크 대고 말하시면 돼요.
아빠를 닮았구나. 거기까지 가지 마라.
최신곡도 다 있나요? 하현상의 불꽃놀이라는 노래 틀어주세요.
오, 아, 서진 씨 노래 정말 잘하네. 보컬 공부한 거 아니에요? 아, 그죠? 어쩐지. 아, 어쩐지.
학교에서 밴드 동아리 하고.
아, 그렇구나. 어쩐지. 예사롭지가 않았어요. <laughs> 목소리가. 자, 다음 곡 들어갑니다.
태양이 어딘가 떠밀려가던 내 뒷모습 같아. 태워버리고 태워버리다가 남김없이 사라져버릴까. 돌아가자. 벌써 모두 다 버렸으니까 아쉬운 것투성이지만 아름다운 건 끝이 있다는 걸 아닐까. 그리운 맘 새로워지는 맘 그래 보내리까. 저 멀리 저 멀리 말야. 저물어가는 태양이 어딘가 떠밀려가던 내 뒷모습 같아. 태워버리고 태워버리다가 남김없이 사라져버릴까. 생각만 싫어지는 맘 더 멀리 말야. 저물어가는 태양이 어딘가 떠밀려가던 내 뒷모습 같아. 태워버리고 태워버리다가 남김없이 사라져버릴까. 조금만 더 곁에 머물러 있어.
짧은 숨결 부서지면 안 될까. 울어버리고 웃어버리다가 가질게 우리 남은 건 어디를 보게 될까.
네, 박수, 박수 주세요. 아, 정말.